덴마크의 어느 병원에서 병실에 누워있는 딸을 보며 눈물 짓는 아빠가 있습니다. 아내로 보이는 여성은 그 남성에게 굉장히 화가 나 있는 듯 매서운 눈으로 바라보고 있는데요. 한편으로 따뜻하게 유지되어야 하는 병원은 싸늘함과 바닥 냉기가 가득해 보입니다. 두 부부는 왜 그런 처지가 되었는지, 병원은 왜 그렇게 추운지 그 사연이 궁금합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덴마크 건축가 에릭이라고 합니다. 오늘은 제 딸 클라라와 관련된 이야기, 그리고 그 과정에서 깨달은 따뜻함의 가치를 전해드리고자 합니다. 클라라는 태어날 때부터 선천적인 천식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차가운 공기, 먼지, 그리고 건조한 환경 모두가 딸아이에게는 큰 위협이었죠. 그래서 다른 아이들처럼 마음껏 뛰어놀지 못하고 항상 조심해야 했습니다. 학교 체육 시간에는 늘 벤치에 앉아 친구들이 뛰노는 모습을 지켜볼 뿐이었고, 야외 소풍이나 운동회 같은 날은 아예 빠지는 경우도 많았습니다. 시간이 지날수록 클라라는 자신이 다른 아이들과 다르다는 것을 깨달았고, 점점 웃음을 잃어가는 모습을 보며 마음이 아팠습니다. 특히 겨울은 우리 가족에게 가장 힘든 계절이었습니다. 밤이면 클라라는 기침을 멈추지 못했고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크게 들썩이며 힘들어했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들리는 쌕쌕거리는 소리는 한밤중에 고요를 깨뜨렸고 가족 모두를 불안하게 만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바쁘다는 핑계로 이 문제를 애써 외면했습니다. 건축가로서 저는 항상 바쁜 나날을 보내고 있었습니다. 수많은 프로젝트를 맡으며 출장은 기본이고 외국 바이어와의 회의 또한 늦게까지 진행되었죠. 집에서도 늦은 밤까지 설계도를 작성하느라 가족과 함께할 시간은 거의 없었습니다. 클라라의 천식이 얼마나 고통스러운지 알면서도 회사 일을 먼저 생각했던 것 같아요. 저는 그저 아내에게 모든 것을 맡긴 채 처방받은 약만 잘 챙겨주면 괜찮아질 거라 생각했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좋아지겠지라는 안일한 태도로 클라라의 고통을 외면했던 것이 사실입니다. 그러던 어느 날 밤 제 딸 클라라가 갑작스러운 천식 발작으로 잠에서 깨어났습니다. 겨울의 한밤중 저는 아내의 다급한 외침에 놀라 달려갔습니다. 클라라는 침대 위에서 얼굴이 창백해져 있었고 숨을 쉴 때마다 가슴이 크게 들썩였습니다. 숨을 내쉴 때마다 들리는 쌕쌕거리는 소리는 듣기조차 고통스러웠고 점점 푸르게 변해가는 그녀의 입술은 제가 느끼는 공포를 더했습니다. 저는 그 순간 완전히 얼어붙어 아무것도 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무력하게 서 있는 저를 보며 아내가 떨리는 목소리로 소리쳤습니다. 구급차부터 불러야지. 당신 대체 뭘 하고 있는 거야? 저는 그제야 정신을 차리고 응급 전화를 걸었습니다. 그러나 전화를 걸며 클라라를 지켜보는 동안 제 안에서는 끊임없이 자책과 불안이 몰려왔습니다. 구급차가 도착한 후 저는 차가운 겨울밤 거리에 서서 아내와 함께 클라라를 구급차로 옮겼습니다.
딸의 손을 꼭 잡은 채 구급차에 올라타면서 그녀의 차가운 손끝이 제 손에 전해져 왔습니다. 그 감각은 마치 제 가슴에 깊은 상처를 새기는 듯 했습니다. 구급차의 사이렌 소리가 울려 퍼지는 동안에도 제 머릿속에서는 온갖 후회가 떠올랐습니다. 내가 왜 더 일찍 딸아이의 고통에 귀 기울이지 않았을까? 일 핑계로 가족을 외면했던 내가 잘못한 거야. 저는 스스로를 질책하며 그녀의 작고 약한 손을 더 꽉 잡았습니다. 그녀가 고통스럽게 숨을 몰아쉬는 모습을 보면서도 제가 그동안 딸을 위해 제대로 해준 것이 없었다는 사실이 너무도 부끄럽게 느껴졌습니다. 병원에 도착한 후 의사는 클라라의 상태가 매우 심각하다며 즉각적인 조치를 취해야 한다고 했습니다. 천식을 악화시키는 환경적 요인을 개선하지 않으면 앞으로 더 위험한 상황이 올 수 있습니다. 라는 의사의 경고는 마치 비수가 되어 제 가슴을 찔렀습니다. 그날 밤 병원의 차가운 복도에서 저는 아내의 눈물 어린 질책을 들어야 했습니다. 그녀의 목소리는 떨리고 있었지만 그 안에는 깊은 분노와 고통이 담겨 있었습니다. 다른 사람들의 건물은 그렇게 멋지게 설계하면서 정작 우리 딸이 아픈 건 신경도 쓰지 않았잖아. 이런 상황이 되도록 방치한 게 당신 책임이야. 당신이 딸의 고통을 외면했기 때문에 이렇게 된 거라고. 그 말에 저는 아무 대꾸도 할 수 없었습니다. 제가 해온 모든 일이 부질없게 느껴졌습니다. 밤마다 설계도를 들여다보며 딸아이의 방에 한 번도 들어가지 않았던 저의 모습이 떠올랐습니다. 딸의 기침 소리가 들릴 때마다 괜찮겠지라며 방관했던 과거의 제가 부끄럽고 한심했습니다. 그날 밤 저는 처음으로 깨달았습니다. 딸의 고통은 단순히 약으로 해결될 문제가 아니었습니다. 클라라에게는 따뜻하고 쾌적한 환경이 필요했고 무엇보다 제 관심과 사랑이 절실했습니다. 가족의 고통을 외면하며 일만을 핑계로 살아온 제가 바뀌어야 한다는 것을 절실히 느꼈습니다. 그 후로 저는 다짐했습니다. 더는 딸의 고통을 외면하지 않겠다고요. 딸이 필요로 하는 환경을 만들어주고 웃음을 되찾을 수 있도록 모든 노력을 다하겠다고 결심했습니다. 그 다짐이 제 인생의 가장 중요한 전환점이 되었습니다. 의사는 클라라의 상태를 진단하며 즉각적인 입원 치료를 권했습니다. 저와 아내는 당장 딸을 치료해야 한다는 생각에 망설임 없이 병원 입원을 결정했지만 병원에 도착한 뒤 예상치 못한 문제들과 마주해야 했습니다. 겨울철이 되면 천식과 감기로 병원을 찾는 환자들이 급증한다고 했습니다. 그래서인지 개인 병실이 아닌 다인 병실에 배정받았습니다. 그 환경은 생각보다 훨씬 열악했습니다. 병실 벽면에 설치된 라디에이터는 병실의 공기를 지나치게 건조하게 만들었습니다. 바닥에서는 차가운 한기가 스며들어서 따뜻한 공기는 천장에서만 맴돌았죠. 특히 창문 틈으로는 외풍이 계속 들어와 병실 온도는 마치 한겨울 바깥처럼 느껴졌습니다.
제가 병실 바닥에 손을 대보았을 때 얼음판처럼 차가운 감촉이 느껴졌습니다. 이런 환경에서 클라라가 어떻게 회복할 수 있을까라는 걱정이 머릿속을 떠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당장 선택지가 없었기에 그저 답답한 마음으로 상황을 받아들일 수밖에 없었습니다. 설상가상으로 러시아 전쟁의 여파로 천연가스 공급에 차질이 있다고 합니다. 병원은 난방비 절감을 위해 병실을 제외한 나머지 공간의 온도를 더 낮추겠다고 공지했습니다. 복도와 공용시설은 마치 냉장고처럼 추워졌습니다. 간호사들조차 두꺼운 스웨터와 담요를 몸에 두른 채 근무하는 모습을 보며 이곳이 과연 환자들을 위한 공간인지 의문이 들 정도였습니다. 클라라는 병실에서 치료를 받는 동안에도 끊임없이 기침했습니다. 건조한 공기와 차가운 바닥은 딸의 상태를 더 악화시키는 듯 보였습니다. 한밤중에도 숨을 제대로 쉬지 못해 잠에서 깨곤 했고 저는 그 모습을 지켜보며 무력감에 빠졌습니다. 딸의 고통스러운 숨소리를 들으면서도 제가 해줄 수 있는 것이 아무것도 없다는 사실이 너무 괴로웠습니다. 병실 창가에 앉아 밤을 지새우며 여러 가지 생각에 잠겼어요. 내가 더 빨리 이 문제를 해결하려 했더라면 상황이 나아지지 않았을까? 클라라를 위해 최선을 다했다고 생각했지만 그것은 저만의 생각이었던 거죠. 정작 지금의 병원 환경조차 딸아이의 상태를 악화시키고 있다는 현실이 너무도 가슴 아팠습니다. 천식 환자에게 정말로 필요한 것은 단순히 약물 치료나 병원 입원 같은 즉각적인 처치가 아니었습니다. 쾌적하고 따뜻한 실내 환경, 그리고 차가운 공기와 먼지로부터 안전한 공간이야말로 클라라 같은 아이들에게는 절대적으로 중요하다는 것을요. 딸이 또다시 한밤중에 기침을 멈추지 못하고 가쁜 숨을 내쉬는 모습을 보며 저는 더 이상 이 상황을 외면할 수 없다고 결심했습니다. 클라라에게 필요한 따뜻하고 쾌적한 환경을 만들어야 한다는 생각이 마음속에 깊이 자리 잡았습니다. 아버지로서 그리고 건축가로서 저는 이제야 진정으로 할 일을 깨달은 듯 했습니다. 딸의 건강을 지키기 위한 공간을 만들어야겠다고, 그리고 첫 발을 제 손으로 내딛겠다고 마음먹었습니다. 클라라의 천식 증상과 병원의 열악한 환경으로 인해 무력감에 빠져있던 저는 우연히 회사 행사로 코펜하겐 오페라 하우스를 방문하게 되었습니다. 오페라 하우스는 겨울철 차가운 외풍과 건조한 공기를 막고 관객과 공연자를 위한 최적의 환경을 제공하기 위해 설계된 현대 건축의 대표작 중 하나라고 들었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곳에서 경험한 것은 단순히 잘 설계된 건물 그 이상이었습니다. 실내에 들어선 순간 바닥에서 올라오는 은은한 열기가 온몸을 감싸는 듯한 따뜻함을 느꼈습니다. 이 따뜻함은 기존의 라디에이터 난방에서 느낄 수 있는 건조하고 무거운 공기와는 전혀 다른 쾌적함이었습니다. 차갑고 건조한 병원의 환경과 극명히 대조되는 이 공간은 마치 딴 세상 같았습니다. 저는 이 난방 시스템에 대해 더욱 궁금해졌습니다.
시설 관리팀을 찾아가 문의한 끝에 이 시스템이 바닥에서 직접 열을 전달하는 방식이며 공기를 건조하게 하지 않으면서도 공간 전체를 균일하게 데운다는 사실을 알게 되었습니다. 저는 그날 밤 오페라 하우스의 난방 시스템에 대해 더 알아보기 위해 자료를 뒤지기 시작했습니다. 수많은 건축 자료와 보고서를 검토하던 중 한국의 전통 난방인 온돌을 기초로 제작된 것을 확인했습니다. 온돌이 단순히 공간을 따뜻하게 만드는 기술이 아니라 천식 환자인 제 딸 클라라에게 이상적인 환경을 제공할 수 있다는 가능성이 저를 사로잡았습니다. 온돌의 역사와 원리, 그리고 현대식으로 발전된 응용 사례들을 알아보기 위해 인터넷을 뒤졌지만 유럽에서는 관련 자료가 매우 제한적이었습니다. 깊이 있는 이해를 위해 전문가의 조언이 필요하다고 느끼던 찰나, 과거 건축 관련 국제 세미나에서 알게 된 한국의 김연수 교수님이 떠올랐습니다. 교수님은 한국 전통 건축과 현대 건축 기술을 융합하는 분야의 전문가로 온돌에 대해서도 풍부한 지식을 가지고 계실 것이라고 확신했습니다. 저는 즉시 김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냈습니다. 제가 코펜하겐 오페라 하우스에서 경험한 난방 방식과 딸 클라라의 천식 문제, 그리고 온돌에 대한 관심을 상세히 설명하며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제가 온돌의 구조와 현대적으로 적용하는 방법과 유럽 건축 환경에 맞는 조정 방식을 알고 싶다고 했죠. 김 교수님은 온돌의 원리와 효율성, 현대 건축에서의 활용 가능성에 대해 친절히 설명해 주셨습니다. 그는 온돌이 어떻게 전통에서 현대식으로 발전해 왔는지, 특히 건강에 미치는 긍정적인 효과에 대한 연구 결과를 포함하여 상세한 자료를 보내주셨습니다. 교수님은 전통 온돌의 역사부터 전기와 가스를 활용한 첨단 시스템까지 모든 내용을 꼼꼼히 정리해 주셨죠. 교수님은 단순히 자료를 보내는데 그치지 않으셨습니다. 제가 온돌 시스템을 집과 딸의 건강을 위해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인 조언도 아낌없이 주셨습니다. 예를 들어 온돌의 원리와 구조에 대해 설명하며 바닥 아래 열관을 통해 열이 균일하게 전달되어 공기를 건조하게 하지 않는다는 점을 강조하셨습니다. 그뿐만 아니라 현대식 온돌 시스템이 에너지 효율성과 온도 제어에서 얼마나 진보했는지, 그리고 이를 유럽 건축 환경에 맞게 조정할 방법도 구체적으로 설명해 주셨습니다. 김 교수님으로부터 온돌 관련 자료와 조언을 받으면서 저는 깊은 영감을 얻었습니다. 온돌이 단순한 난방 시스템이 아니라 딸의 천식을 완화할 실마리가 될 수 있다는 확신이 점점 커져갔습니다. 이뿐만 아니라 온돌이 현대 건축에서 활용될 수 있는 혁신적인 기술이라는 점도 매력적으로 다가왔습니다. 그러나 자료를 읽고 이메일을 통해 이해한 개념만으로는 한계가 있었습니다.
저는 온돌의 효과를 직접 체험하며 그 실질적인 가능성을 확인하고 싶었습니다. 그러던 중 회사에서 한국에서 열리는 국제건축박람회에 참석할 기회를 얻게 되었습니다. 박람회는 최신 건축기술과 전통 건축의 융합을 주제로 한 행사였고, 온돌을 체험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라고 생각되었습니다. 이 소식을 듣자마자 저는 김 교수님께 이메일을 보내 도움을 요청했습니다. 마침 박람회를 준비하던 와중 클라라의 상태가 점차 호전되기 시작했습니다. 온도와 습도를 세심히 조절한 환경과 꾸준한 치료 덕분에 그녀는 밤마다 기침을 멈추고 숙면을 취할 수 있게 되었고 폐활량도 점차 회복되고 있었습니다. 담당 의사는 더 이상 병원 치료가 필요하지 않다며 퇴원을 권유했습니다. 딸아이가 힘든 시간을 견뎌낸 만큼 저는 가족 모두에게 새로운 추억을 선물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마침 저는 한국에서 열리는 건축 박람회에 참석할 계획을 세우고 있었고 클라라와 아내를 함께 데리고 가기로 결심했습니다. 한국 방문은 저에게 온돌 프로젝트에 대한 영감을 얻는 기회일 뿐 아니라 클라라에게는 새로운 환경에서 즐거움을 찾을 수 있는 특별한 경험이 될 거라고 믿었습니다. 아내도 여행을 통해 가족이 함께 더 많은 시간을 보내는 것이 필요하다고 동의해 주었습니다. 한국으로 떠나는 날, 클라라는 설레는 표정으로 여행 가방을 챙기며 기뻐했습니다. 병원에서 긴 시간을 보낸 후 처음으로 떠나는 여행이라 그런지 딸아이는 마치 새로운 세상을 만날 준비를 하는 듯 보였습니다. 비행기 안에서 클라라는 창밖을 바라보며 아빠, 한국은 어떤 곳이에요? 온돌은 정말 따뜻해요? 저는 웃으며 말했죠. 직접 경험해보면 알게 될 거야. 아빠도 이번에 더 많이 배워서 돌아가려고 해. 한국에 도착한 후 우리는 먼저 전통 한옥 스타일의 게스트하우스에 머물렀습니다. 숙소에 도착한 순간 저는 방안을 둘러보며 조금 당황했습니다. 방에는 제가 익숙한 침대나 소파 같은 가구가 전혀 없었고 바닥에는 이불과 베개만 깔려 있었습니다. 천식이 있는 클라라가 과연 이곳에서 편하게 지낼 수 있을지 걱정이 앞섰습니다. 병원에서도 바닥의 차가운 공기와 건조함이 그녀의 증상을 악화시켰던 기억이 떠오르며 저는 불안한 마음으로 숙소 사장을 찾아가 문의했습니다. 죄송하지만 제 딸은 천식을 앓고 있습니다. 방바닥에서 잠을 자야 한다니 걱정이 됩니다. 차가운 공기나 먼지가 그녀에게 좋지 않은 영향을 미칠까 봐요. 이게 정말 괜찮은 환경인가요? 제 질문에 숙소 사장은 전혀 당황하지 않은 표정으로 미소를 지으며 대답했습니다. 이곳의 바닥은 한국 전통 온돌로 데워지기 때문에 차갑지 않을 뿐 아니라 공기도 건조하지 않습니다. 손님께서 한번 체험해 보시면 이곳이 얼마나 따뜻하고 쾌적한지 직접 느끼게 되실 거예요. 걱정하지 않으셔도 됩니다. 혹시라도 불편하시다면 바로 환불을 도와드리겠습니다. 사장의 자신감 있는 태도에 저는 잠시 망설였지만 다른 대안이 없는 상황에서 어쩔 수 없이 이곳에서 하룻밤을 보내보기로 했습니다. 클라라와 아내도 제 걱정을 이해했지만 사장의 설명에 조금 안심한 듯 했습니다.
딸은 낯선 환경에 호기심 어린 눈빛으로 방안을 둘러보았고 바닥에 깔린 온돌의 따뜻함에 감탄했습니다. 아빠, 여기 바닥이 진짜 따뜻해요. 병원 침대랑은 완전히 달라요. 라며 웃음을 지었습니다. 딸아이가 이렇게 밝은 모습을 보여주는 것은 오랜만이었기에 저는 마음 한구석이 뭉클해졌습니다. 우리가 숙소에 짐을 풀고 저녁을 먹은 후 방바닥에 깔린 이불 위에 누웠습니다. 딸아이는 온돌에서 전달되는 은은한 따뜻함에 금세 반응하며 말했습니다. 아빠, 바닥이 진짜 따뜻해요. 병원에서 발이 항상 차가웠는데 여긴 달라요. 그날 밤 딸아이는 방바닥에 깔린 이불 위에서 금세 편안해 보였습니다. 온돌의 따뜻함은 방 전체를 은은하게 데우고 있었고 방 안의 공기는 상쾌하고 쾌적했습니다. 딸아이는 평소와는 달리 두꺼운 옷을 껴입지 않고 가벼운 잠옷 차림으로도 추위를 전혀 느끼지 않는 모습이었습니다. 저는 그런 딸의 모습을 보며 안도와 기쁨이 동시에 밀려왔습니다. 병원에서는 늘 두꺼운 담요와 옷으로 몸을 감싸도 불편해하며 기침을 멈추지 못하던 아이가 이곳에서는 아무런 불편 없이 환하게 웃고 있었습니다. 딸아이는 가방에서 애착 인형을 꺼내어 바닥에서 기어다니며 인형놀이를 시작했습니다. 아빠, 여기 바닥 진짜 신기해요. 따뜻하고 포근해서 인형이랑 놀기 너무 좋아요. 딸아이가 즐겁게 웃으며 바닥을 톡톡 두드리는 모습에 저도 미소를 짓지 않을 수 없었습니다. 애착 인형과 놀던 그녀는 한참을 웃고 떠들다가 제게 와서 자랑스럽게 말했습니다. 아빠, 저 이렇게 따뜻한 곳에서 노는 거 처음이에요. 병원에서는 바닥이 차가워서 싫었는데 여긴 정말 좋아요. 저는 딸아이가 말하는 동안 바닥에 손을 대보았습니다. 놀랍게도 온돌에서 전해지는 따뜻함은 전혀 과하지 않고 방 전체에 균일하게 퍼져 있었습니다. 바닥의 온기 덕분에 실내가 건조하지 않아 딸의 천식 증상에 어떤 영향도 주지 않는 듯 보였습니다. 딸아이의 웃음소리가 방 안 가득 울려 퍼질 때 저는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행복과 안도감을 느꼈습니다. 병원에서 힘든 모습과는 전혀 다른 밝고 활기찬 모습에 이 순간이 얼마나 소중한지 깨달았습니다. 그날 밤 딸아이는 애착 인형을 품에 안고 이불 위에 누웠습니다. 따뜻한 온돌 덕분에 그녀는 전혀 추위를 느끼지 않는 듯 했으며 깊고 평화로운 잠에 빠졌습니다. 평소 같았으면 한밤중에 기침소리로 잠에서 깨어났을 텐데 클라라는 이불 속에서 편안히 숨을 쉬며 평화롭게 잠들어 있었습니다. 아침에 일어난 딸은 환한 얼굴로 저를 보며 말했습니다. 아빠, 정말 잘 잤어요. 여기가 병원이랑 너무 다르네요. 따뜻해서 기침도 안 나왔어요. 클라라의 밝은 모습을 보는 순간 저는 전날 밤의 걱정이 부질없게 느껴졌습니다. 온돌이 딸의 건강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칠 수 있다는 것을 직접 경험한 순간이었습니다. 이 경험은 저에게 온돌의 가능성을 새롭게 확신하게 해주었습니다. 사장의 말처럼 한국의 전통 온돌이 얼마나 특별한 시스템인지 직접 체험하며 느낄 수 있었습니다.
한옥 숙소에서 보낸 첫날 밤은 우리 가족에게 잊지 못할 새로운 시작의 순간이 되었습니다. 박람회가 시작되자 저는 김 교수님이 추천해주신 여러 부스를 돌아보기 시작했습니다. 특히 유럽 환경에서도 온돌 시스템을 도입할 수 있는 기술과 솔루션을 소개하는 부스를 중점적으로 찾아보았습니다. 딸아이는 제 손을 꼭 잡고 이곳저곳을 둘러보며 처음 접하는 한국의 전통 구조에 신기해했죠. 김 교수님을 만난 건 박람회장의 한 현대식 온돌 부스에서였습니다. 교수님은 유럽 가정에서도 설치가 가능한 온돌 시스템을 설명하며 전통 온돌이 어떻게 현대적으로 변형되어 글로벌 시장에서도 활용될 수 있는지를 소개해 주셨습니다. 바닥 난방 방식은 에너지 효율이 뛰어나고 특히 호흡기 질환자들에게 좋은 환경이라고 하셨습니다. 교수님의 설명은 제가 추구하던 답을 정확히 짚어준 듯 했습니다. 이어서 교수님은 제가 딸과 함께 온돌의 온기를 직접 체험할 수 있는 부스를 추천해 주셨습니다. 추천받은 부스에 도착하자 현대식 온돌 시스템이 실제로 설치된 작은 체험 공간이 눈에 들어왔습니다. 딸아이는 흥미로운 눈빛으로 바닥에 손을 대보며 환하게 웃었습니다. 아빠, 여기 바닥 진짜 따뜻해요. 병원에서 차가운 바닥이 너무 싫었는데 여긴 정말 좋아요. 라고 말하며 웃는 딸의 모습에 저도 안도의 미소를 지었습니다. 부스 관계자들은 저와 딸이 온돌의 온기를 직접 확인할 수 있도록 체험 공간에 앉아보도록 권했습니다. 딸아이는 신이 나서 바닥에 앉아 애착 인형을 꺼내놓으며 즐겁게 놀기 시작했습니다. 저는 바닥에 손을 대며 온기가 고르게 퍼지는 것을 느꼈고 부스 직원의 설명을 통해 기술의 세부 사항에 대해 더 깊이 이해할 수 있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기존의 유럽 가정에서도 쉽게 적용할 수 있도록 설계되었습니다. 바닥 밑에 설치되는 얇은 열관 시스템으로 기존 건물의 구조를 크게 변경하지 않아도 됩니다. 온도와 습도를 실시간으로 조절할 수 있어 천식 환자와 같은 사용자들에게도 최적의 환경을 제공합니다. 저는 김 교수님의 조언과 이 시스템의 실질적인 가능성에 대해 다시 한번 확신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딸아이는 부드럽게 데워진 바닥에서 뛰놀며 병원에서 보지 못했던 밝고 활기찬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박람회를 마치고 돌아오는 길, 저는 이번 방문이 제게 온돌에 대한 확신뿐 아니라 딸의 건강을 위한 현실적인 해결책을 제시해줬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유럽에서도 설치가 가능한 온돌 시스템을 통해 클라라가 앞으로도 건강하고 쾌적한 환경에서 자랄 수 있도록 할 수 있다는 희망이 생겼습니다. 박람회 부스에서 현대식 온돌 시스템을 체험하며 깊은 인상을 받은 저는 유럽 가정에서도 이 시스템을 어떻게 적용할 수 있을지 구체적으로 업체 관계자와 논의를 했습니다. 그들은 제가 처한 상황과 클라라의 건강 문제를 듣고 진심 어린 관심을 보여주었습니다. 에릭 씨의 딸 이야기를 들으니 저희 기술이 꼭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저희는 유럽에도 지사를 운영하고 있고 그곳에 온돌 시스템을 설치할 수 있는 준비가 되어 있습니다. 에릭 씨의 가정에 직접 설치를 도와드릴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딸의 건강을 위해 진심으로 협력하겠다는 그들의 태도는 저에게 큰 안심이 되었습니다. 관계자는 구체적인 설치 절차와 예상 소요 시간을 설명하며 유럽 지사를 통해 직접 설치를 지원하겠다는 협조를 약속했습니다. 설치 과정에서 발생할 수 있는 모든 문제를 저희가 책임지고 해결하겠습니다. 설치 후에도 유지 보수 서비스를 제공하니 안심하시고 맡겨달라는 말도 덧붙였습니다. 또한 업체에서는 제 건축 프로젝트의 온돌을 도입 시 적극적으로 논의하겠다고 제안했습니다. 에릭 씨의 프로젝트가 유럽에서 온돌 시스템을 도입하는 성공 사례가 될 수 있도록 기술적 지원뿐 아니라 홍보 자료와 사례 분석도 함께 제공하겠습니다. 딸아이는 여전히 바닥에서 온돌의 따뜻함을 만끽하며 애착 인형과 놀고 있었습니다. 저는 이번 박람회에서 얻은 협조가 단순히 저희 가정의 문제를 해결하는 데서 그치지 않고 더 많은 사람들에게 따뜻한 공간을 제공하는 데 기여할 수 있으리라는 기대를 품게 되었습니다. 박람회를 마치며 저는 업체의 협조와 김 교수님의 조언을 통해 얻은 자료들을 바탕으로 딸이 쾌적한 환경에서 건강을 회복할 수 있도록 온돌 설치를 본격적으로 추진하기로 결심했습니다. 이번 기회를 통해 딸아이에게 따뜻함을 선물할 수 있을 뿐 아니라 건축가로서 더 많은 사람들에게 온돌의 혜택을 전달할 수 있을 것 같아서 감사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온돌 시스템의 따뜻한 바닥 위에서 딸과 함께 느꼈던 그 포근함은 제가 앞으로 어떤 건축 철학을 가지고 나아가야 할지를 분명히 알려주는 순간이었습니다. 박람회를 마치고 집에 도착하자마자 저는 온돌 설치를 담당할 유럽 지사에 연락을 했습니다. 한국 박람회에서 받은 감동과 협조 제안을 떠올리며 하루라도 빨리 클라라의 방에 온돌 시스템을 설치하고 싶었습니다. 업체 관계자는 친절히 응대하며 이미 한국 본사로부터 제 상황과 요청을 전달받았다고 말했습니다. 에릭 씨, 한국에서 직접 저희에게 연락이 와서 모든 준비를 마쳤습니다. 한국 기술자가 현지에서 필요한 부품과 시스템을 직접 가져올 예정이며 설치 과정도 한국 본사의 지침에 따라 꼼꼼히 진행될 겁니다. 설치 일정을 정한 후 얼마 지나지 않아 한국 기술자들이 제 집을 방문했습니다. 그들은 짐을 풀며 인사를 건넸고 유럽에서도 온돌 설치 경험이 많다며 저를 안심시켰습니다. 작업이 시작되자 기술자들은 기존 바닥의 구조를 점검하며 설치 과정을 하나하나 설명해 주었습니다. 에릭 씨, 바닥 아래 열관을 설치하고 균일한 온기를 전달할 수 있도록 열분포 테스트를 진행할 겁니다. 그리고 유럽식 난방 구조에 맞춰 온도를 세밀하게 조절할 수 있는 제어 장치를 추가로 설치하겠습니다. 그들은 바닥 공사를 진행하며 건축 구조를 고려해 최적의 시스템을 설계하는 데 최선을 다했습니다. 모든 과정은 매우 체계적이고 섬세하게 이루어졌습니다. 바닥 아래 열관이 깔리고 스마트 제어 장치가 연결되는 동안 저는 클라라의 방이 어떻게 변해갈지 기대에 부풀어 있었습니다.
기술자들은 마지막으로 바닥 위를 정리하며 시스템이 제대로 작동하는지 여러 테스트를 진행했습니다. 스마트 제어 장치를 통해 실시간 온도를 조절하고 바닥의 온기가 균일하게 퍼지는 것을 직접 보여주며 사용법을 상세히 설명해 주었습니다. 이제 모든 설치가 완료되었습니다. 설치 과정은 예상보다 빠르게 진행되었습니다. 이 시스템은 유럽의 건축 환경에 최적화되었고 공기도 건조하지 않아 천식 환자에게도 매우 적합했어요. 저는 이들이 얼마나 전문적이고 세심하게 일을 처리했는지 다시 한번 느꼈습니다. 설치가 완료된 방에 딸 클라라가 처음 들어섰을 때 그녀는 따뜻한 바닥 위를 맨발로 걸으며 신이 난 목소리로 외쳤습니다. 아빠, 진짜 한국에서 느꼈던 그 바닥이랑 똑같아요. 너무 따뜻하고 좋아요. 딸아이가 방 한가운데 앉아 애착 인형을 꺼내어 노는 모습을 보며 저는 이 선택이 얼마나 옳았는지 확신할 수 있었습니다. 바닥에서 올라오는 따뜻함이 방 안 전체를 포근하게 감싸고 있었고 클라라는 전혀 기침하지 않고 웃음소리를 내며 즐겁게 놀았습니다. 아내도 딸아이의 행복한 모습을 보며 미소를 지었고 저는 이 순간을 오래도록 기억하고 싶었습니다. 온돌 시스템은 바닥을 따뜻하게 해줄 뿐만 아니라 우리 가족에게 희망과 안도감을 선물했습니다. 한국에서 시작된 이 기술과 따뜻함이 우리 집에까지 이어졌다는 사실이 저를 깊이 감동하게 했습니다. 앞으로 클라라가 이 방에서 건강하고 행복한 시간을 보낼 수 있기를 간절히 바랐습니다. 이번 경험은 제 딸의 삶뿐만 아니라 건축가로서의 제 철학에도 큰 변화를 가져왔습니다. 온돌은 사람들에게 따뜻함과 치유를 선물하는 특별한 시스템이라는 사실을 다시금 깨달았습니다. 온돌 시스템이 설치된 딸아이의 방은 이전과는 완전히 다른 공간으로 변했습니다. 차갑고 건조했던 공기는 온데간데 없이 사라지고 따뜻함과 포근함이 가득한 방이 되었습니다. 클라라는 이 방에서 편안하게 숨을 쉬며 애착 인형과 함께 즐겁게 노는 모습을 자주 보여주었습니다. 이제 저는 매일 저녁 딸아이와 함께 방에서 보내는 시간을 꼭 지키고 있습니다. 따뜻한 바닥 위에 나란히 앉아 클라라가 좋아하는 공룡 이야기를 들려주거나 하루의 일들에 대해 이야기를 나누는 이 시간이 저에게는 무엇보다 소중한 순간이 되었습니다. 아빠, 이 방 너무 좋아요. 아빠랑 여기서 이야기할 때가 제일 행복해요. 라고 말할 때마다 저는 온돌이 우리 가족에게 가져다준 따뜻함의 가치를 새삼 느낍니다. 저는 이 모든 변화를 가능하게 해준 한국에 대해 깊은 감사의 마음을 가지고 있습니다. 박람회에서 만난 김 교수님과 온돌 업체의 도움 없이는 이런 따뜻함을 우리 가족이 누릴 수 없었을 겁니다. 저는 딸아이를 바라보며 한국의 전통기술이 우리 가족에게 얼마나 큰 선물이 되었는지 생각하곤 합니다. 이제 저는 온돌을 단순히 건축기술로만 보지 않습니다.
그것은 사람들에게 따뜻함을 전하고 삶의 질을 높이는 특별한 가치를 지닌 시스템이라고 확신합니다. 딸아이와 함께 보내는 이 따뜻한 시간들이 모두 한국에서 배워온 온돌 덕분에 가능해졌다는 생각에 저는 한국과의 인연을 더욱 소중히 여기게 되었습니다. 앞으로도 저는 한국에서 얻은 이 따뜻함을 제 건축 철학에 담아 더 많은 사람들에게 전하고 싶습니다. 그리고 우리 가족에게 따뜻함과 치유를 선물해준 한국의 감사의 마음을 계속 간직하며 제가 할 수 있는 방식으로 그 고마움을 표현하고 싶습니다. 딸아이는 따뜻한 방에서 건강을 되찾으며 매일 조금씩 더 밝아지고 활기를 되찾았습니다. 온돌의 포근함 속에서 웃음과 이야기가 가득한 날들을 보내는 동안 우리 가족에게는 또 하나의 작은 꿈이 생겼습니다. 아빠, 한국에 다시 가면 이번에는 한국 음식을 먹어보고 싶어요. 맛있는 음식 찾아봐 주실 거죠? 물론이지, 클라라. 다음에 한국에 가면 맛있는 한식을 먹어보자. 우리 둘 다 아직 한국 음식 제대로 못 먹어봤잖아. 그 말에 클라라는 눈을 반짝이며 좋아했고 우리는 한국 방문을 다시 계획하기 시작했습니다. 이번에는 온돌뿐만 아니라 따뜻한 한식을 함께 경험해보자는 새로운 목표를 세웠습니다. 김치와 불고기 같은 전통 요리부터 딸아이가 좋아할 만한 달콤한 떡과 전통 디저트까지 둘이서 계획을 세우는 동안 방 안은 설렘으로 가득했습니다. 이렇게 우리는 다음 한국 방문을 꿈꾸며 따뜻한 방에서 새로운 계획을 세워갔습니다. 다음 한국 방문이 기다려지는 이 순간, 저는 다시 한번 한국에 대한 고마움과 그 따뜻함을 가슴 깊이 느꼈습니다. 그 따뜻함이 우리 가족의 삶을 변화시킨 것처럼 앞으로도 더 많은 사람들과 나눌 수 있는 기회가 오기를 바라며 새로운 하루를 맞이했습니다. 자, 오늘 사연 어떻게 들으셨나요? 오늘 사연이 재미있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부탁드리고요. 끝까지 시청해주신 모든 분들 고맙습니다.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뵐게요. 지금까지 TV 감동 스토리였습니다.